안녕하세요. 안준걸의 프리미엄 펜화 강의, 오늘은 돌 그리기를 하겠습니다. 돌은 이전 나무 그리기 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죠. 네, 나무는 단독으로 작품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인공으로 된 집들이라든지 건물들 사이사이에 있으면서 풍경을 다채롭게 해주, 해주는 역할도 하죠. 근데 돌은 어, 집의 질감에서도 돌의 질감이 상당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벽돌 같은 것도 있고, 또 정원석도 있고요. 또 산에 가면은 어, 암벽으로 된 산들도 있고요. 뭐 설악산이라든지 악산 들어가는, 악자가 들어가는 험한 산들. 그럴 때는 돌의 질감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나무는 개체로서도 중요하지만 돌은 어떻게 보면은 응용으로서의 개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돌 같은 경우는 음, 자연물이 다 그렇긴 하지만 형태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질감 표현이라는 거죠. 근데 또 질감 표현이 또 제일 까다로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답이 없어요. 어, 자연의 질감은 계속해서 변화가 오는 거기 때문에 집중해서 그리는 부분과 또 과감하게 남기는 부분, 또 집요하게 파는 부분, 이런 식으로 자기가 어, 감정을 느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육면체로 된 가장 기본적인 돌을 그리면서 실제로 돌의 질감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그렇듯이 모든 물체는 이 육면체, 육면체의 입방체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연물은 나무 그릴 때 설명을 드렸지만은 빛이 주는 형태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실내에는 나무나 돌의 질감을 자세하게 표현할 일이 별로 없어요. 실외, 바깥에 태양빛이 내리쬐는 데에서 이 나무나 돌의 질감 표현이 어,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밝고 중간 어둠, 빛의 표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육면체를 그리는 것처럼 밝고 중간 어둠, 제일 밝고 중간, 여기는 어둠이겠죠? 자, 돌의 질감 표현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나무를, 나뭇잎을 그릴 때 나무의 밝고 어둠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어, 나무의 잎사귀를 그렸죠. 나무의 잎사귀를 그리면서 나무를 그렸어요. 이 돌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의 질감 표현을 하면서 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름을 만들었어요. 동양화에 보면은 부벽준이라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붓이다, 붓이라면 이렇게 찍었다가 뻗치는, 네, 뻗치는. 이게 동양화에서 부벽, 부벽준이라고 그러거든요. 부벽준이 마치 어, 부자가 도끼 부자예요. 도끼 부자. 도끼로 벽을 깎아내는 듯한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도끼로 벽을 깎아내는 듯한. 그래서 저도 그 동양화에서 돌을 그릴 때 부벽준을 쓰거든요. 저도 이 돌을 펜화로, 펜으로 돌을 그릴, 돌을 그릴 때는 자, 그 이 부, 저도 이 부벽준을 쓰게 돼요. 자, 한번 보실게요. 어떻게 하는지. 어두운 부분은 이제 그 어두움이 크기 때문에 길게, 자, 맺히죠? 네, 맺힙니다. 긴데 이게 한 터치라고 할 수 있어요. 이 터치들이 다양하게, 때로는 넓게 다르죠? 이런 식으로 다양한 터치 터치에 대한 느낌들을 어, 많이 빽빽하게 채워주세요. 작은 것도 있고 또 길쭉한 것도 있고. 자, 바로 들어갑니다. 그죠? 돌에 또 납, 좁은 것도 있고, 이 터치 하나하나가 돌의 쪼개짐에 묘사할 수 있어요. 쭉 사선으로. 벌써 막 어떤 느낌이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 때로는 간격을 넓게. 그러니까 이게 참 답이 있을 수가 없죠.
질감 표현을 익숙하게 할 때는, 어, 익숙하게 하면, 어, 많은 것들을 창조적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보통 이 펜화는 주로, 어, 자료 사진을 보고 그리게 되는데, 음, 이게 사진이라는 게 한계가 있어요. 물론 사진 작가들이 찍은 이 돌의, 어, 사진은 굉장히 선명하고 또렷또렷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 여행하다가 찍은 사진들, 그런 것들은 그렇게까지 선명하게 찍은 사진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 그림을 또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 내가 창조적으로 만들어내는 질감 표현입니다. 자, 어둠을 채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면. 중간면은 빽빽하게 채우시면 안 되고요. 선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남기는 겁니다. 이렇게. 훨씬 간격도 좀 느슨하죠? 때로는 과감하게. 중간면을 할 때는 이 밝음을 남기면서 합니다. 이 밝음이 이게 뭐냐면, 이제 일단 이 밝으니까요. 빛이 위에서 온다는 거죠. 빛이 위에서 올 때 윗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건 옆면이고요. 이렇게 좁게 가면은 또 좁은 쪼개짐이 조금 좁은 어, 형태가 나오겠죠. 중간 밝음, 중간 밝음 이렇게 반복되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위에 밝은 면. 밝은 면은 더 이 밝음을 많이 남겨야 됩니다. 여기 중간면은 어, 중간면 전체 이 속에 어둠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 밝음 속에서는 어둠 자체만 그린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렇게.
어떤 느낌인가 하면, 이 만약에 이게 돌이면 돌이다 그럴 때 뒤에 물체가 어두운 물체가 오면 이 밝음의 터치들이 이 선에서 떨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돌 뒤에 있는 개체가 돌보다 더 밝다. 그럴 때는 이렇게 바짝 선에 바짝 붙여서 딱 붙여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밝음을 많이 남겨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연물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칼같이 끊어지는 경우가 잘 없어요. 인공물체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살짝 꺾이는 부분을 다양하게, 여기도 살짝 꺾이는 부분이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대충 그렸는데 뭔가 느낌이 있어요. 물론 저는 이제 돌을 많이 그려봤기 때문에 어, 이 변화라든지 그거를 신경을 많이 쓰면서 하고 있겠죠. 그래서 자연 물체를 잘 그리는 거는 이 그 변화, 중간면, 작은 면, 넓게 남기고 좁게 남기고 이런 어떤 어, 리듬감, 몸의 리듬감을 잘 기억을 하시면서 네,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밝고 중간 어둠을 대략 그렸습니다. 그냥 같은 방향으로 조금 더 촘촘하게 더 어두운 부분을 해준다라는 생각을 하시, 하시되, 자, 또 여기서 면의 변화가 들어갑니다. 처음부터 다 변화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역시 답이 없죠, 별로. 네, 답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그, 그 찍은 요 어둠이죠. 이 어둠, 이 흐름, 이 흐름이 돌의 쪼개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선으로 조금씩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어, 지금은 계속 세로선만 그었죠. 이제 가로선으로 한번 더 진한 부분을 잡아줍니다. 확실하게 꺾일 수 있게끔. 자, 이럴 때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이게 어둠이잖아요. 어둠인데 이렇게 쏙쏙쏙 들어가 있어요. 쪼개지면 쪼개짐이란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이게 그 들어가 있는 그것들을 요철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거 좀 중요합니다. 요렇게 내려오다가 요렇게 쪼개지게 되죠. 여기가 어, 어둠이라고 했을 때, 어둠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가장 진해요. 진하다가 쭉 진하다가 여기가 쏙 들어가 있죠. 여기가, 자, 이게 그 빛이 들어오는 부분이라면 여기가 어둡겠죠. 여기가 여기가 어두울 텐데, 어, 이 어둠 전체 큰 어둠 안에서는 이 어두, 그 밝으면서 어두운 이 부분이 오히려 반대로 밝아져요. 여기가 어둡고 여기는 반사화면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이, 부, 이 부분이 밝으면서는 빛이 들어오게 해서 밝아, 밝겠죠. 근데 어둠 안에서는 여기가 이 반사화면의 그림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두워요. 그 다음에 이 그림자 밑에는 살짝 밝지만 이거하고 비슷하겠죠. 실제로 제일 어두운 부분은 이 그림자 부분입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어둠 시작하는 부분이고, 여기가 여기고 여기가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살짝 남긴 부분, 이렇게 이렇게 터치를 줘서 이 어두워진 이 부분들이 그림자, 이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이 형태. 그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밑에를 어둡게, 밑에를 어둡게 이렇게 쪼개진 부분이 들어가 있는, 들어가 있는 이 부분도 좀 넓게 들어가는 부분도 있겠죠. 여기서 쪼개짐이 있고, 이 자연물체 같은 경우는 이 어두운 부분이 어, 명암을 들어갈 때는 항상 이 어두운 부분이 그림의 시간을 가장 길게 써야 될 부분이죠. 이렇게 부벽준으로 어, 터치, 어, 펜, 펜 느낌의 터치를 톤으로 준 다음 이 안에서 이 자연스럽게 이 쪼개지는 느낌들을 만들었으면 요거를 가는 쪼개짐, 요거는 면의 쪼개짐이라면 이제 선의 쪼개짐을 살짝 살짝 만들어 주세요. 자, 이런 이제 그 자연물에는 개체의 드라마를 만든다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깊게 파해져서 여기서 쪼개짐이 더 많이 있고, 어, 요런 데도 또 자잘자잘한 쪼개짐이 또 있을 수 있고, 요런 드라마, 이야기거리를 이 그림 속에서 많이 만들어낼 때 자연스러움이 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연물은 항상 자체, 자체의 드라마를 가지고 있어요. 드라마는 이야기거리라는 얘기죠. 예, 그림 속에서 이야기거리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더 훨씬 더 실제감 있는 돌들 만들, 그리실 수 있습니다. 뭐 심지어는 여기서 쪼개진 데에서 풀도 날 수도 있고요. 뭐 이끼가 낄 수도 있습니다. 이끼는 어떻게 낄까요? 막 이렇게. 이끼도 풀이죠. 자잘자잘한 풀들을 그리면 되는 겁니다. 펜화는 생각한 대로 그리시면 돼요. 자, 어둠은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졌죠. 자, 중간면. 중간면은 아까 이게 그 어둠, 이 어두운 면에서는 여기 쏙 들어간 면이 이렇게 꺾인 면이 여기가 반사광이라고 했죠. 반사광. 여기가 그림자. 그러니까 위로 보이는 부분이 어두워요. 어둠 안에서는 이렇게 위로 보이는 부분. 이렇게 내려왔다가 꺾였다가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거든요. 이 부분이. 근데 중간면은 위에서 빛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의 면이 밝습니다. 당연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중간면 이렇게 내려와서 살짝 꺾여 들어간 면이 생겨요. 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꺾여 나오죠. 네, 쪼개짐이 이렇게 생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꺾이는 밑에 면이 살짝 생깁니다. 당연히 이것도 형태가 다양해야 돼요. 밑면 어둠을 좁게 살짝 만들어주는 겁니다.
또 크게 쪼개, 크게 쪼개진 부분도 있을 거고. 자, 저는 지금 이걸 안 보고 그리기 때문에 어, 제가 좀 드라마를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상상해서. 그래서 밝고 중간 어둠, 그죠? 밝고 중간 어둠, 밝고 중간 어둠, 이런 식으로 면들이 반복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벌써 입체감이 나오죠? 밝고 중간 어둠, 밝고 중간 어둠, 이런 식으로 작은 면들, 작은 꺾임들. 갑자기 컴퓨터가 꺼졌네요. 자, 이런 드라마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큰 덩어리에, 큰 덩어리에 밝고 중간 어둠도 있지만 또 사이사이에 또 작게 쪼개지는 느낌들도 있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바로 돌의 드라마입니다. 자, 외곽 형태에서도 이렇게 들어가고 또 튀어나오고 쭉 내려가고 이런 요철을 살짝 살짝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실감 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세면, 밝고 중간 어둠, 그 다음에 쪼개지는 선, 이렇게 되면은 중간면이 만들어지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돌이 뭐 다양한 돌일 수 있겠죠. 현무암일 수도 있고, 뭐 화강암일 수도 있고, 뭐 대리석일 수도 있고, 그죠? 그럴 때 이 돌의 질감을 또 표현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화강암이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점을 찍으시면 돼요. 화강암의 특징은 점이죠. 그러면 훨씬 더 현실감 있는, 실제감 있는 돌을 어, 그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돌을 저 정교하게 그리려면 요 과정을 조금 더 그 천천히 또 꼼꼼하게 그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쪼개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형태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이게 어, 돌의 질감을 잘 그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 말씀드리지만 이야기거리를 얼마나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느냐. 그 다음에 어, 그 사진을 보고 그릴 때도 어, 그냥 사진 그대로 그리는 게 아니라 어, 내가 강조하고 싶은 돌의 부분이 있으면 요거를 밝고 중간 어둠 요거를 잘 기억하셨다가 그럴 때 어, 좀 그 멋있는 돌을 그리고 싶을 때, 사진에는 그 느낌이 좀 덜 날 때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멋진 돌의 질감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예를 들어서 돌계단 이럴 때 굉장히 필요한 질감이죠. 네. 그리고 돌들은 인공으로 다듬어진 돌이건 어, 자연 상태에서 있는 돌이건 모서리 열심히 잘 그려주셔야 돼요. 잘 깨집니다. 이런 부분들이. 밝음도 마찬가지 이렇게 터치, 자연스럽게 터치된 부분들을 살짝 선으로 정리를 해주셔서 돌에 쪼개진 느낌을 조금만 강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돌의 질감 표현을 입방체의 응용을 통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